여러분 반갑습니다. 존입니다. 오늘 울산에 약간 비가 내리면서 이렇게 온도가 확 떨어졌습니다. 체감 온도가 떨어지면서 좀 춥게 느껴지는데 어떻게 뭐 식사들은 하셨습니까? 저는 지금 울산 동구 쪽에 저기 쌈밥집, 우렁이 쌈밥 잘하는 데가 있다고 해서 지금 가고 있고요. 제가 사전에 한번 통화를 해보니까 2인 이상인데 또 혼자 와도 된다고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제가 또 음식 먹어보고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닥터레르.
This will be the last call. This will be the last call. 20 minutes, you're done being alone. This will be the last call. 20 minutes, you're done being alone. This will be the last call. 20 minutes, you're done being alone.
요금 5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식사를 잘하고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오늘 영상을 못 찍었어요. 제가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간략하게 이 집을 제가 설명을 하자면, 일단은 음식은 깔끔하고 정갈하게 잘 나왔습니다. 잘 나왔고, 반찬 가짓수, 그 다음에 뭐 쌈 종류도 뭐 적당하게 다 나왔고요. 반찬 가짓수에 비해서 이제 담는 반찬 양은 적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뭐 많이 담는 이런 반찬은 선호하지 않고요. 뭐 맛있으면 더 달라 하면 되니까. 좀 특이했던 점은, 이 집은 쌀도 우렁이 쌀로 이제 밥을 짓고 계셨고, 우렁이 쌈장이 조그마한 뚝배기, 거의 밥그릇 정도만한 뚝배기 이렇게 담겨져 나왔는데, 이렇게 불에 달구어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다 먹을 때쯤 되니까 밑에 약간 살 정도로 그 정도의 뚝배기가 나왔었고, 그 안에 내용물이 씹으니까 고소하기도 하고 약간 들깨 맛도 좀 느껴지고 여러 가지 뭐 잡곡류를 갖다 같이 섞어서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맛이 특이하고 좋았습니다. 뭐 된장찌개도 약간 달달한 면은 없지 않아 있었는데 뭐 괜찮았던 것 같고요. 수육도 같이 일부 이제 무말랭이하고 같이 나왔는데, 뭐 그 외 반찬들하고 이제 메인이 양이 뭐 적지가 않아서 그 수육은 거의 다 먹지를 못했어요. 아무튼 뭐 음식 괜찮네요. 괜찮고, 또 우렁이를 이렇게 메인으로 하는 집이 잘 없다 보니까 혹시나 또 이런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꼭 와보시길 바라고요. 동구 쪽입니다. 음식 잘 먹고 오늘 이렇게 영상 없이 이렇게 제가 먹었던 거를 이제 다시 설명하니까 조금 어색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양해해 주시고 한번 꼭 한번 찾아가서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Met you in the summer when you left it was cold. Said we.